자, 이 차가 구형인지 신형인지 아리까리한 차량인데요. 자, 일단은 도장이 새 겁니다. 도장 새로 올 도장을 했고요. 자, 외관은 둘둘 하나 모델이지만, 자, 실내는 둘둘둘로 또 이렇게 멋지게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자, 이게 뭐 열선 시트, 통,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전동 기능 다 정상 작동 잘 하고 있고요. 예, 이렇게 작동하고 있죠. 자, 도어 트림, 도어 캐치 부분 전부 다 깨끗한 상태 다 유지해주고 있고요. 아, 정말 제가 본 역대급 둘둘 하나 중에서 최고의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시트 상태 보세요. 가죽이 그대로 살아 있고요. 자, 바닥 매트도 깨끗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자, 이 차는 이제 long body 차량이라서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네, 굉장히 넓고 편안하고요. 이 차보다 편안한 차는 아직까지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 자, 뒤쪽에도 <laughs> 이렇게 안드로이드가 들어가 있는데 아주 굉장히 뭐 시원시원하네요, 정말. 예. 그리고 뒤쪽에, 뒤쪽까지 공조장치 다 작업이 되어 있고요. 뒤에서 이렇게 에어컨도 다 작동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자, 앞쪽 보시면은 바로 쓰러집니다. 예. 자, 요런 느낌이고요. 자, 화장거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한번 올려볼까요? 자, 이거는 완전 썸네일 각인데요. 한번 썸네일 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느낌입니다. 자, 이게 구형인가 신형인가 벤츠 S클래스 더블유 이십이 모델이고요. 예, 정말 화려하지 않습니까? 예, 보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지금 흐뭇해지고 있고요. 아, 이 차 이렇게 좋은 차 누가 사실지, 아, 누가 구매하실지 우리 당근카 구독자분들이, 예, 좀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커튼, 예, 그 위쪽으로 이렇게, 예, 예, 이것도 이렇게 작동이 다 가능하죠. 예, 그리고 뒤쪽 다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예, 되어 있고요. 예, 안쪽으로, 예, 수납 공간, 예, 이렇게 다 있고요. 예, 정말 좋습니다. 예, 야, 진동 하나 올라오지 않고, 예, 쾌적하게 잘 타실 수 있는 정말 소장각 나오는 미친 관리 상태 벤츠 S클래스 차량 당근카에 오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역대급 우주명차 벤츠 S클래스 차량인데요. 이 차가 구형인지 신형인지 아리까리한 차량인데요. 자, 외장은 구형이지만 실내는 신형으로 되어 있는, 예, 아주 멋진 차량입니다. 이 차는, 어, 전차주분 르노 삼성 정비사분께서 자가용으로 타시던 차량인데요. 예, 차를 완전 깨끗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이 차 지금 뭐 튜닝 비용만 차 가격 이상 들어가 있는 정말 아까운 차량입니다. 예, 이 차 지금 벤츠 에스 오오공 엘 모델인데요.
자, 요 차 지금, 어, 도장도 새로 했습니다. 외장 도장도 새로 해서 거의 뭐 새 차처럼 깨끗해요. 예, 도장도 새로 해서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실내 안드로이드, 어, 앞쪽 뒤쪽까지, 예, 앞쪽 뒤쪽까지 안드로이드 장착한 거 삼백만 원 정도 들어갔다고 얘기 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내 보시면은 그 S클래스 후기형에 들어가는 그 공조장치 있어요. 예, 공조기를, 어, S클래스 둘둘둘 신형 모델로 그것도 한 이백오십만 원 들여서, 예, 신형으로 싹 다 바꿔놨고요. 그 다음에 뭐 미미라든지 뭐 벨트류까지, 예, 거의 다 거의 새거 수준으로 만들어 놓은 역대급 미친 차, 미친 차, 어, 벤츠 S클래스 차량입니다. 아, 정말 멋지네요. 정말 아름답네요. 자, 이 아름다운 차의 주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자, 라이트 상태 보세요. 자, 앞쪽 그릴 상태 보세요. 자, 삼각별이 위쪽에 있고요. 자, 이쪽에 라이트, 예, 범퍼라든지 전부 다 깨끗한 상태에 유지해주고 있고요. 자, 에이엠지 휠 들어가 있습니다. 예, 정품 에이엠지 휠 들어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썬팅도 아주 깨끗합니다. 자, 도장 상태는 말할 거 없습니다. 도장 상태는 뭐 새거 수준에서 한 구십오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냥 거의 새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뒤쪽에도 에이엠지 휠 들어가 있는데요. 휠은 뭐 살짝의 스크래치 정도는, 어, 보이고 있고요. 자, 후측면 모습입니다. 자, 이 요새는 뭐 둘둘둘, 둘둘삼 모델까지 나와 있는데요. 정말 그 차쟁이들은 이 둘둘 하나 모델을 굉장히 선호하는데요. 그 선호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예, 돈이 없어서 사시는 분들도 있겠습니다만, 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둘둘 하나 모델을 진짜, 예, 명차로, 예, 명차로 이렇게, 어, 구매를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에스 오오공 모델이고요. 자, 뒤쪽 대류등도 깨끗하고요. 크롬 몰딩 상태 깨끗하고요. 자, 벤츠의 삼각별 마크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자, 에이엠지까지, 예, 엠블럼 들어가 있고요. 자, 요 차 오늘 역대급입니다. 예, 오늘 판매하는 금액은 천구십구만 원이고요. 예, 천구십구만 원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감사 이벤트, 어, 백만 원 할인된 금액 수수료 받지 않고, 자, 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요 차 소장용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위쪽으로 썬루프 아주 깨끗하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예, 덕트도 이렇게, 예, 블랙으로, 예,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 벤츠 에스 오오공 엘 이천칠 년식인데요. 어, 최초 등록은 이천팔 년도에 한 차량이고요. 자, 무사고 차량입니다. 교환 부위, 아니, 교환이 아니라 단순 도색 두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단순, 어, 도색 판금 도어 쪽에 두 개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누유 없는 차량, 용도 이력 없는 차량, 수수료 없는 차량. 오늘 백만 원 할인해서 구백구십구만 원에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캐치 부분 도장 상태, 썬팅 상태. 보통 오래되면 여기 크롬 몰딩에 물때도 많이 끼는데요. 물때 하나 없이, 도장도 뭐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썬팅 앞쪽 뒤쪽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네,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자, 보시면은, 예, 이 메모리 기능, 통풍 기능, 열선 기능, 전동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스위치 버튼들 전부 다 깨끗합니다. 예, 여기도 사용감 전혀, 여기가 이제 좀 울죠. 어, 우는데 여기 깨끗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자, 하만카돈 사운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곳곳에 이렇게 은은하게 ambient 작업이 되어 있고요. 자, 시트는 뭐 이십 년 가까이 된 차량인데 뭐 제 느낌적으로는 한 이 년 정도밖에 <laughs> 되지 않은 듯한 아주 그런 쾌적한 느낌이에요. 예, 쾌적한 느낌이고요. 자, 아래쪽에도 ambient, 예, 있고요. 라이트는 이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야, 이 차의 하이라이트는 이 송풍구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송풍구. 자, 끝내주죠. 그 다음에 자, 이 차는 이제 십오만 팔천오백오십이 킬로미터, 십오만 팔천오백오십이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예, night view 어시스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 핸들, 그 다음에 보시면 안쪽으로 이제 크루즈 버튼, 예, 변속기는 여기 기어 레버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쪽에 블랙박스, 어, 이게 실내 쪽도 촬영이 되는 것 같죠? 예, 바깥쪽 안쪽 촬영되는 것 같고, 어, 하이패스 단말기만, 어, 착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보시면은, 예, 내비게이션 이쪽에서, 예, 터치 방식으로 다 돼요. 자, 이렇게. 자, 갖가지 정보를, 어, 활용도 있게 쓰실 수가 있고요. 자, 아래쪽 송풍구. 야, 이게, 이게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이 송풍구가 뒷자리까지. 예, 이게 이백오십만 원이고요. 이 내비 앞쪽 뒤쪽 하는 게 삼백만 원이에요. 요것만 해도 오백오십입니다. 자, 키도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자, 에어컨 시원하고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시계도 굉장히, 어, 약간 뭐, 그, 명품 브랜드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죠. 자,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요. 안쪽으로, 예, 씨디 플레이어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예, 재떨이, 예, 컵 홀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갖가지 조작 버튼들이 있고요. 이 차는 이제 에어쇼바 타입인데요. 예, 차고 높낮이를 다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데, 예, 정상 작동 잘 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자, 활용도 있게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조수석 쪽 시트 모습, 예, 조수석까지, 예, 시트, 어, 옵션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예, 뒷자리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실내 보세요. 쓰러집니다. 쓰러져. 아, 정말 이 차, 아, 아, 제가 차가 없었다면 바로, 바로 구매각 나오는 차량인데, 아, 여러분들에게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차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이 차 이제 뭐 오래됐습니다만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또 보증이 됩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동안에 보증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그 르노 삼성 정비사분께서 이제 소장용으로 타려고 가져와서 뭐 도색도 새로 하고 뭐 미미도 갈고 벨트도 갈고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예, 이런 튜닝비까지 해서 지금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이 천백만 원에서, 예, 백만 원 할인된 금액 천만 원에, 그러니까 구백구십구만 원에 드리는 건데, 그 튜닝 비용하고 여기 들어간 비용 들어보니까는 천만 원이 넘게 들어간 것 같아요. 예, 이 차 가져가시면은 그냥 공짜로, 공짜로 타시는 느낌, 아주 기분 좋은 느낌으로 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벤츠 에스 오오공 엘 모델, 예, 미친 관리 상태, 어, 구형인가 신형인가, 예, 영상 나가면은 바로 판매됩니다. 요 차, 어, 기다리지 마시고요. 영상 보시자마자 바로 전화 주시는 분이 이 좋은 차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자, 이 차는 브이팔 오천오백 씨씨 모델이고요. 자, 엔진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예, 오천오백 씨씨 브이팔 십오만 킬로미터대에 주행한 차량, 누유 없는 무사고 차량, 아주 끝내줍니다. 아, 요런 차는 정말 소장용으로 굉장히 좋고요. 우리 직원들도 감탄을 했고, 아, 우리 여기 이 차를 성능해 주신 성능장 직원분들도 감탄을 금치 못한, 예, 정말 역대급 관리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실내도 이렇게 정말 예뻐요. 예, 저희도 이제 둘둘 하나 모델을 많이 판매를 했고, 저도 뭐 얼마 전까지 타고 다녔는데, 어, 역대급입니다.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 오늘 처음 봅니다. 예, 뒷자리까지 이렇게 안드로이드, 아, 다 들어가 있고요. 에이엠지 휠 들어가 있고요. 예, 뒤쪽에 트렁크 공간도 이렇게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해주고 있고요. 자, 압축도 정상적으로 다 작동 잘하고 있고요. 자, 조수석 쪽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여기는 조수석 쪽 모습입니다. 자, 오늘 역대급, 어, 미친 관리 상태 벤츠 에스 오오공 엘 모델. 자, 오늘 구백구십구만 원까지 최저가로 판매하는 차량 보겠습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때.